10번 해도 못 이길 것 같아.
그래?
어. 이제까지 팀하고 클래스가 3단계 정도 돼요.
그리고 일단 잘 뛴다.
이렇게 차이가 나면 오히려 분하지도 않아.
그치.
너무 상쾌하고 개운하고.
깔끔하게 정리하면 되잖아.
아, 우리가 배운 거 많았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다음에 나갈 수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가 좀 약간 벌 받은 것 같아요. 저기 몸도 안 풀게 시작했다가 되게 당한 것 같아요.
자, 괜찮아, 괜찮아. 잊어버리고.
오케이, 오케이.
와.
야, 이제 또 네 번째 게임 잡으러 가야 돼.
아, 이제 그 팀이네요. 체인지된 팀.
CZ.
아, 저는 또 많이 뛰는데.
저기도 엄청 잘 뛸 거야.
나 뭐 쫄깃쫄깃하게 가겠어.
모든 선수들이 2000년대생이고요. 평균 연령 24.5세.
자, 네 번째 상대는 몸 풀었다가 1시간 있다가 다시 나온 춘천 CZ입니다.
이 선수들이 이제 2시간 동안 몸을 풀다가 1시간 동안 다시 몸을 굳혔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대기 시간이 조금 있어서 좀 춥긴 했는데
순수 아마추어의 무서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집중해야 돼.
집중하자.
2패 후에 3승 할 수 있는 것처럼 2승 후에 3패 할 수 있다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공교롭게도 젊고 빠른 선수 출신보다 비선출이 조금 더 우리를 어렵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정산 쇼타임.
자, 이제 종료까지 1분
남아있습니다. 정산 쇼타임.
자, 이제 종료까지 1분
남아있습니다. 빨리.
최동혁!
얘네 아마추어 아닌데?
아, 이렇게 되면 또 네 번째 경기가 사실상 결승전 또.
야, 체력이 점점 떨어진다.
아니야, 이겨내야 돼.
견뎌내야 돼.
이겨내야 돼.
네 번째 무조건 잡아야 돼요.
이번 경기 진짜 잡아야 돼.
네 번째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많이 달릴 텐데 00년대생들 CZ를 상대로 아제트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제트 좋은데요?
아제트 괜찮죠?
네네네네.
00년생들이라서 잘 돼.
잘 뛰겠지.
잘 돼, 잘 돼요.
처음부터 그냥 압박할 수 있다. 이거 조심해야 된다.
가자, 가자. 동철아, 가자.
네. 자, 춘천 CZ의 2찬 one pick 선수는 누굽니까?
자, 저는 함지훈 선수를 2찬 one pick으로 꼽도록 하겠습니다.
선축 우축.
네, 선축할게요.
이 함지훈 선수가 CZ 팀의 주장입니다.
아하.
그런데 사실 이 선수들이 모두 이제 비선출이기 때문에 제가 선수들의 정확한 전력을 지금 파악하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하지만 각오나 이런 열정을 보고 저는 함지훈 선수를 2찬 one pick으로 뽑겠습니다.
네.
CZ 화이팅! 한 발씩 더 뛰는 거야.
네.
할 수 있어. 오케이.
볼티어! 가자, 가자.
자, 볼런티어는 김영광, 김동철, 조원희, 현영민 그리고 김예건입니다. 과연 이 춘천 CZ 그리고 볼룬 아제트 누가 이길지 경기 출발합니다.
줘봐, 줘봐.
자, 우리 선수들 심기일전에서 이번 경기는 꼭 좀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
동철아 괜찮아, 오른쪽. 뒤에, 동철아 뒤에, 동철아 뒤에. 동철아 괜찮아, 오른쪽. 뒤에, 동철아 뒤에, 동철아 뒤에.
대박! 야, 반대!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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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예건, 예건, good defense.
좋아.
예건 good defense.
이요. 오케이, good, good.
초반부터 빠르네요.
자, 다시 1대1 상황에서 차근차근 가고 있는 CZ입니다. 함지훈, 현영민의 수비.
친다.
영민이야, 볼 봐야 돼. 친다. 헤이, 안 돼! 영민이야, 볼 봐야 돼. 친다.
자, 현영민을 제쳤어요, 함지훈.
자, 지금 비어 있는데요.
내주고 슛!
자, 지금 비어 있는데요.
내주고 슛! 다행입니다.
자, 지금은 CZ팀 쪽에서도 약간의 어떤 전략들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풋살에서만 볼 수 있는 스크린 플레이들이 나왔습니다.
네네.
한번 봐야 돼. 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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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5m 더. 볼에서 5m 더. 한 발 더. 예, 갈게요. 하나.
바로 때립니다. 바로 때립니다. 아, 무섭습니다.
세트피스라든지 스크린 플레이라든지 비선출 선수라고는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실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가 없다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맞네. 비선출이었는데.
사실은 뭐 비선출, 선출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순간 스피드나 몸놀림이나 풋살만의 그 루틴 같은 게 있잖아요. 전략 방법, 득점 방법, 공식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고.
자, 자, 자! 지금부터 힘내자, 지금부터! 형님, 나 있다.
패턴도 좋고 다 선출 같아요, 다. 그래서 방심할 틈이 없어요.
주고 바로 나가. 현서 주, 현서 good. 야, 잘 잡아두고.
함지훈 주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젊은 만큼 체력으로 끈질기게 밀어붙이겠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야, 넓다, 넓다. 좋아, 좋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자, in, in, in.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In, in, in.
아, 양아치예요, 양아치.
현영민.
야, 해!
야, 야, 하라고!
나와, 나와, 나와.
아, 현영민. 아, 양아치예요, 양아치.
현영민.
자, 김예건입니다. 김예건, 김예건. 다시 자, 조원희. 자, 김예건입니다. 김예건, 김예건. 다시 자, 조원희. 와!
와, 여기.
자, 방금 현영민 지금.
형, 나가, 들어가.
자, 이번에는 볼런티어의 킥인.
영민 발! 영민 발!
조원입니다. 조원이.
됐다, 됐다, 됐다.
영민 발!
조원입니다. 조원이.
이야. 괜찮으세요? 쏘리. 미안. 괜찮아?
됐고. 빨리 들어가, 들어가, go, go, go.
자, 볼런티어는 지금 완전히 내려서 있습니다. 역습과 반격을 노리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거죠, 바로 이거죠.
그렇지.
됐다!
끝까지, 끝까지.
역습과 반격을 노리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거죠, 바로 이거죠. 정대세 슛! 바로 이거죠. 정대세 슛!
골대 맞고 넣어요.
아, 오늘 왜 이래? 아.
대지야, 등! 대지야, 등, 등, 등!
자, 이번 경기는 반드시 선제골이 우리 팀에서 나와야 됩니다. 이번 경기는 반드시 선제골이 우리 팀에서 나와야 됩니다. 파울 아닌가요?
어이.
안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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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야 돼! 대지야! 와, 씨.
파울 아닌가요?
3대 1이에요.
자, 이어서. 그렇죠.
3대 1이에요.
자, 이어서. 그렇죠. 그렇죠. 김동철, 김동철.
잡아놓고 슛! 잡아놓고 슛! 선제골의 주인공은 CZ입니다.
안 보였어! 공이 안 보여! 원희가 내 앞에 막아주러 왔는데 원희가 좀 머리도 크고 등치도 크잖아요. 이게 나랑 일자로 서 있다 보니까 딱 가려가지고 아예 안 보였어. 아이, 뭐하냐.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무리하게 하지 말고 똑같이, 똑같이.
아, 그러나 이렇게 되면 폴룬티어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자, 어쨌든 이 전반전 안에 동점골을 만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볼런티어의 킥인.
자, 조원희가 빠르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원희 그대로 강하게. 자, 정대세 정대세! 정대세!
대세야 넣어야 돼.
대세! 대세!
대세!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준비야, 해야 돼.
조원희 그대로 강하게. 자, 정대세, 정대세!
넣어야 돼.
자, 정대세, 정대세!
넣어야 돼.
들어갔어요!
됐어! 대세야! 예건아! 잘했어, 잘했어.
진짜 고마워.
야야야.
좋아, 좋아.
여러 가지 복잡한 상황들이 지금 나왔습니다. 정대세 선수의 슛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그 세컨 볼을
김예건 선수가 잘 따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어서 막 달려갔었는데 더 추격을 해가지고 그런 상황 때문에 앞에 상대편 수비수랑 골키퍼랑 부딪혀가지고 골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냥 예건 선수가 거기에 있었으니까 운 좋게 골을 넣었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게 아니고 위치 선정이 진짜 중요해요. 제가 때린 슈팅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빨리 그 위치 선정을 잡아서 골을 넣은 거기 때문에 너무 고맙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잡을 걸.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요.
자, 일단 동점을 만든 우리 팀, 뽈룬티어 팀이에요.
자, 다시 한번 CZ의 공격인데요. 자, 돌파 시도 왼쪽까지.
가, 가, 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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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자가.
훈련 나가야 돼.
가, 가. 야, 야.
1대1.
자, 정대세, 정대세.
1대1.
자, 정대세, 정대세.
와, 오늘 골대가 몇 번째입니까?
세 번이야, 세 번. 아! 아!
아!
대세 나와! 대세, 대세 나와! 대세 나와!
이거 맞아, 맞아. 아,
아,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자, 어쨌든 긍정적인 건 실점 이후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동점골로 만회했다는 겁니다.
우리 골대 너무 많이 왔어. 오늘 골대를 너무 많이 맞네.
오늘 골대 엄청 많이 왔어.
이게 스트라이커 항상 이래.
아, 너무 아까워.
항상 우리가 프로에서 하는 말이 있잖아. 그치? 뭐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근데 결론적으로는 프로에서는 그러니까 골대 맞고 들어가잖아? 그럼 실력 있는 거야. 그럼 골대 맞고 나가면?
제가 실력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제가 실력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너가 실력이 없다는 게 아니라. 자, 오늘 자 후반전에 지금 대세 좋으니까 먼저 나가.
대세 좋아.
가자.
좋아, 좋아.
예건이 go, 예건 go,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우리 블랙카드 맞돌이야, 맞돌이. 맞돌이야, 맞돌이.
지고 있을 때 쓰자.
아니, 안 지고 있으면 되지. 잘하고 있어.
이겨보자, 이겨보자. 회식해야지.
자, 이제 다시 후반전이 시작되겠습니다.
4명 같이 뛰어야 돼. 한 명 뛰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오케이, 대세.
자, 마지막 12분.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자, 누가 먼저 이 1대1의 균형을 깨느냐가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조원희가 주고 들어갑니다. 정대세 다시 조원희! 조원희! 돌파! 조원희! 조원희! 돌파!
자, 때려야죠!
그래! 됐다! 됐다! 끝까지!
조원희!
돌파! 자, 때려야죠! 자, 물론 골로 이어지진 못했습니다만은
조원희와 정대세 닮은 꼴의 두 선수가 멋진 또 슈팅을 합작했습니다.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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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준영아.
자, 곧바로 CZ 역습. 함지훈.
오, 지금은 잘 찔렀어요.
조심해야 돼요. 다시 한번 리턴 패스.
둘도 안 돼. 우작가. 이거.
오, 지금은 잘 찔렀어요.
조심해야 돼요. 다시 한번 리턴 패스.
도는 거, 도는 거, 도는 거.
자, 패턴과 작전이 있는데요. 박준영! 자, 패턴과 작전이 있는데요. 박준영!
오, 김영광! CZ 선수들은 선수 출신들이 아니어서 그런지 거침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그래서인지 뽈룬티어가 그동안 오히려 비선출팀에게 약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어떤 공식들을 완전히 파괴하거든요.
맞습니다. 함지훈 주장 선수가 공을 몰고 나옵니다. 아, 오른쪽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위험해요.
아, 오른쪽 좋은 패스 들어갔습니다.
위험해요.
위험했습니다.
자, 이거 하나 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에이, 대세야!
자, 조원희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역습이에요.
자, 김예건이 있는데요.
김예건 받았습니다. 김예건의 선택. 김예건 흔들고 뒤로 줍니다.
예건아!
오른발, 오른발. 자, 다시 조원희입니다.
조원희가 정대세.
정대세. 정대세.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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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원희! 슛!
됐어. 원희 걸렸어.
와, 원희!
조원희입니다.
조원희가 정대세.
정대세. 정대세.
반대쪽 김예건 있죠.
자, 반대 베이스 슛!
슛! 김예건 있죠.
자, 반대 베이스 슛!
슛!
내려와, 내려와. 원희 지쳤어.
볼론티어는 김예건 선수를 잘 활용해야 해요.
네, 에이스 김예건입니다.
자, 공격 라인 쪽에서 김예건 선수 쪽으로 볼을 많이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대세, 대세야.
김예건 다시 조원희입니다. 살짝 띄워주고 정대세 쪽. 자, 김예건 공 때렸습니다. 김예건! 띄워주고 정대세 쪽. 자, 김예건 공 때렸습니다. 김예건! 자, 김예건 공 때렸습니다. 김예건!
대박.
우와!
대박.
예건이 good!
아, 야속합니다. 오늘 경기 worst가 지금 골대예요.
그렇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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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좋아.
블랙카드 발동하겠습니다.
블랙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블랙카드는
아, 관건이다 이게.
이렇게 해서 기세 한번 잡고 한번 가자.
포지션 지정권입니다.
아, 포지션 지정권이 되겠습니다.
현영민 선수하고 골키퍼 김영광 선수하고 체인지하겠습니다.
저랑 골키퍼랑?
현영민 골레이로 아, 볼룬티어 망했습니다.
아, 이 정도면 현영민 선수한테 거의 그 유배 아닙니까, 유배?
자, 이게 무슨
골대에서 가장 가깝게 있길 바랬던 선수가 현영민인데 근데 이제 그죠, 본인 골대에서 가장 가까운 선수가 됐습니다.
네네.
그 2분간은 제가 뭐 골키퍼 역할을 잘 수행해서 무실점으로 좀 경기를 끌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밖에 없었고요.
2분이라는 시간이 있었으니까 그래도 한번 뭐 보여주자.
불안했죠. 자, 버티면 돼.
아, 되게 불안해, 불안해. 영민이가 되게 불안해.
아, 2분 또 하고 싶은 대로 해.
왼쪽 동철아, 정신 나간대.
자, 이제 우리 공격수들은 우리 진영 쪽으로 넘어오지 않게 공격에 더욱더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굉장히 갑자기 불안한데요? 오케이.
따라가, 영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영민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그렇지. 그렇지.
Good!
영광아, 따라가야 돼.
살짝 건드려.
찢어!
오케이.
찢어!
오케이.
지금 현영민 지금 현영민
놀랐어요, 놀랐어요. 놀랐어요, 놀랐어요. 놀랐어요.
저한테 몸으로라도 얼굴로라도 오면 막아야 되겠다라는 강한 좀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볼이 세게 오니까 무섭긴 하더라고요.
오케이.
놀랐어요.
영민이한테 절대 공 안 가게!
영민이 형, 볼 피하면 안 돼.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자, 저렇게 시간을 끌어야 돼요.
영광, 영광, 영광! 영광!
자, 길게 김영광!
영광!
자, 길게 김영광!
김영광!
공격수로서 재능이 있는데요.
영광이! 좋아, 좋아. 영광이 들어와.
나이스 영광!
영광 좋아!
좋아, 좋아!
나라 포지션 바꿔.
너무 잘하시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안 줍니다. 김영광이 불안한가 봐요.
자, 아무도 김영광에게 패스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영표 흔들고. 자, 김영광 움직임 있어야죠. 그렇죠.
받았어요.
김영광 받아놓고 뒤에 김예건 있습니다. 김영광. 자, 김영광 움직임 있어야죠. 그렇죠.
받았어요.
김영광 받아놓고 뒤에 김예건 있습니다. 김영광, 김영광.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김영광이 쫓아갑니다. 김영광이 쫓아갑니다. 김영광 생각보다 느린데요.
나가야 돼. 그렇지.
자, 지금 수비 진영에서 현영민 쪽으로 가지 못하게 다 막아줘야 돼요.
김영광 선수가 이 골키퍼로 봤을 때 상당히 빠른 골키퍼였는데 보니까 좀 느리네요.
야, 한 명 반대로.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안 돼, 진짜 안 돼, 안 돼!
야, 한 명 반대로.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위험했습니다.
야, 영민이한테 절대 공 안 가게 해야 돼.
끝. 다시 체인지 하셔도 돼요.
이제 2분이 모두 소요가 됐습니다.
이야.
이게 골키퍼 하다가 필드 나가니까 2분 뛰는데도 다리가 금방 무거워지더라고요. 저는 못 뛸 것 같아요. 골키퍼 하기 잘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언니.
영민 잘 버텼어.
오빠 나이스.
효과적이야.
오빠 나이스.
대세 들어가, 대세 들어가.
오케이, 좋았어.
대세 들어가.
현영민 선수가 또 골레이로로서 마음의 긴장을 많이 해서 체력적인 부담이 있었을 거예요.
네, 지금 바로 빠졌어요.
네.
좋아.
좋아, 영민 좋았어.
오케이, 좋아.
잘
직접적으로 골키퍼 포지션 가니까 공이 날라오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더라고요. 저는 뭐 제 무실점 골키퍼 데뷔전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벌 쭉 벌려봐, 쭉 벌려봐.
자, 계속해서 1대1 동점. 아, 패스가 맞지 않았습니다.
아, 발이 있으니까 발 나오니까는.
아, 지친 걸까요? 이전에는 나오지 않았던 이 패스 미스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도 좋아.
자, 김동철. 자, 김동철이 지금 많이 내려와 있어요.
아, 김동철이 지금 체력적으로 지친 건가요? 아, 김동철이 지금 체력적으로 지친 건가요? 넘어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볼런티어가 체력적인 부담감이 있나요?
자, 이영표가 킥인을 준비합니다. 반대쪽으로 길게.
강하게 붙였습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 돼요. 역습 조심해야 돼요. 역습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영표, 영표.
야, 지훈아, 바로. 지훈아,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자, 이영표가 킥인을 준비합니다.
반대쪽으로 강하게 붙였습니다. 자, 역습 조심해야 돼요. 역습 조심해야 돼요. 역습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또 이찬원 킥이 들어맞네요. 강지훈 선수의 다시 앞서가는 골 2대1이 됐습니다.
그걸 자르면 그리고 우리한테 찬스잖아요. 내가 자르거나 아니면 먹히거나 였는데 좀 판단 미스였던 것 같아요. 제가 좀 늦었는데 기다렸어야 되는데 나가버려가지고 제가 판단 미스를 했다. 예. 아쉬웠습니다. 예.
차라리 현영민 골레이로가 나왔네요.
또 마지막까지 가야 되구나.
결국엔 또 마지막이네.
결국엔 또 마지막까지.
이게 무슨 일인가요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잘 잡아놓고 왜 지금 2승 뒤 2패입니까?
자, 우리 뽈룬티어 비선출 징크스가 이렇게 깨지지 않나요?
와. 네 번째 팀은 심지어는 선수 출신이 아니었어요. 다시 한번 느끼지만 쉬운 팀이 하나도 없다.